안녕하세요, 최고민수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동네 한 바퀴 마실을 가고 있습니다. 어제 이말년 침착맨 선생님과 기타큐슈 여행 내용이 유튜브에 공개되면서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기타큐슈 여행 후기는 이번 주 중으로 공지를 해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계획했던 일정, 그리고 가서 좌충우돌 경험기, 여기에 더해서 일본의 역사, 이런 부분들을 함께 한두 시간 정도 가볍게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이 동네 한 바퀴, 제가 이제 목동에 살고 있는데요. 저희 동네에 제가 산책하는 루트들을 한번 밟으면서 돈의 역사 그 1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SBS 라디오 러브 FM 목돈연구소 토요일 11시 한 3개월 정도 돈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그 내용들을 중심으로 계속 시간이 될 때마다 업데이트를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산책도 하면서 그리고 내용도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산책을 하면 일단 마음이 좀 편안한 것 같아요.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과격한 그런 운동들이 이제 좀 <laughs> 어려워지는 자꾸 그런 시간이 되고 있는데요. 대신 이렇게 하루에 한두 시간씩 걸어주면서 그나마 건강을 좀 유지하려고 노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고대 그리스나 로마 제국 시절 서아프리카 황금을 바다를 이용해서 가져오면 참 편할 텐데 바다를 이용해서 가져오지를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적도 부근의 강력한 그런 무역풍을 헤치고 와야 되는데 당시에 그 항해술로는 이런 무역풍을 뚫고 북쪽을 향해 배를 움직이지를 못한 거죠. 아프리카에서 그 황금을 싣고 바다를 통해서 건너오면 금방 건너오는데 그걸 건너오지 못하니까 그 서아프리카 쪽에서 채굴된 금을 아프리카 대륙을 횡단해 가지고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 횡단해서 <laughs> 가져와서 육로를 통해서 금을 옮겨야 하는 상당히 고된 그리고 오랜 시간이 걸리는 그런 일정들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결국에는 이 적도 부근에 강한 그 무역풍을 뚫고 나중에는 항해술이 발달하면서 아프리카 지역의 금과 이런 필요한 것들을 바다를 통해서 전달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대항해 시대 게임도 나와 있는데요. 대항해 시대의 가장 그 시발점이 되는 그 한 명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포르투갈의 엔리케 왕자예요. 우리가 이 사람은 실은 첫째 아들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왕이 되긴 좀 어렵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항해술에 이렇게 심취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엔리케 왕자로 통해서 항해 기술 발전, 그리고 중국으로부터 가져온 나침반, 이런 도움으로 포르투갈이 아프리카의 서해안 왕복에 드디어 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엔리케 왕자의 시도. 그런데 본인이 직접 바다를 나가서 콜롬부스처럼 아니면 다른 그 당시에 유명한 항해를 했던 그런 사람들과 달리 본인은 시키기만 했어요. 왕자잖아요. 그래서 항해에 대한 어떤 정책들, 그리고 기술 개발들, 이런 것들을 지시하고 발전시키는 그런 관리자 역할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리케 왕자의 시도로 아프리카 서해안 왕복에 드디어 성공을 하는 거죠. 엔리케가 보낸 배가 아프리카에서 노예 2명 그리고 사금가루를 조금 싣고 오자 이제 깨달은 거예요. 와, 이 적도 부근에 강력한 무역풍을 뚫고 오면 벼락부자가 될 수 있구나. 한미천 잡을 수 있구나. 금을 가져오면 아프리카로 빨리빨리 가야 되겠다. 이후 포르투갈이 아프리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아프리카로 포르투갈인들이 떠나게 되는 거죠. 아프리카 대륙의 풍부한 금 그리고 관련 명화를 유럽에 들여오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어요. 면화죠, 면화. 면화를 대량 생산하기 위해서 대농장이 개척도 되고요. 아프리카에 대한 식민지화가 드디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프리카에서 이제 배를 타고 가볍게 끌고 오다 보니까 이 아프리카가 이제 필요성이 그 전까지는 이렇게 육로로 오다 보니까 많이 개발이 안 됐었는데, 이제부터는 이 포르투갈이 이 아프리카를 좀 식민지화해서 금이나 면화를 좀 가져와야 되겠다. 스페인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옆나라 스페인도 이에 그 포르투갈 엔리케 왕자로부터 발전된 항해 기술을 우리도 빨리 도입해서 금이 많다고 소문난 인도로 가는 직항로를 좀 개설해보자. 우리는 인도를 한번 찾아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포르투갈이 바다의 시대를 열게 한 엔리케 왕자 들어보셨나요? 우리 바다의 왕자는 그 박명수 그 선생님의 노래 바다의 왕자 있는데요. 우리 엔리케 왕자도 바다의 왕자입니다. 영국인들이 그를 항해의 왕자 이렇게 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1394년에 주앙 1세. 여기는 지금 이 여의도로 넘어가는 그 도로죠. 좀 자동차 소리도 좀 세게 하고, 이 뒤쪽으로 가면 저 인천으로 넘어가는 그 도로입니다. 반대편 쪽에서는 목동 그 구장도 보이고요. 그래서 우리 엔리케 왕자 1394년 주앙 1세의 셋째 아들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왕이 되긴 좀 힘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다만 이제 옛날 유럽 역사를 보면 그 왕족들의 삶이 그렇게 오래 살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 주된 원인이 제가 보기에는 이 친족끼리 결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유전자 변이도 많고요. 그런 부분들이 좀 장수하는 데 영향을 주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 당시에는 이 서아시아, 그러니까 중국의 많은, 또 인도에서 많은 문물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서아시아 육로를 대단한 나라죠. 오스만 투르크가 막고 있어서 바닷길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적인 이유도 있었습니다. 오스만 투르크가 한때는 뭐 헝가리, 그리고 헝가리를 가져가기도 했고요. 또 오스트리아까지 공격할 정도로 유럽을 제패하겠다 그런 야심도 있었고, 또 유럽인들이 오스만 투르크에 굉장히 두려움을 많이 느꼈잖아요. 그래서 오스만 투르크에 대한 이야기도 다음번에 한번 시간이 되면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 당시의 세계관은 이 아프리카를 넘어가면 이 지구가 네모나서 바다에 떨어져 죽는다, 그런 생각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세상의 끝이라 여긴 암흑바다를 한번 정복해보자. 그러니까 암흑바다 끝은 벼랑 끝이라고 그 당시에 유럽인들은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암흑바다 넘어, 아프리카 서해안 넘어서 세상이 우리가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떨어져 죽는 건 아니다 라고 우리가 그 엔리케 왕자 덕분에 이게 증명이 됐다는 거죠. 암흑바다, 이게 아프리카 서해안 그 카나리아 군도 바로 남쪽에 톡 튀어나온 곳인데요. 보자도르곳 앞바다를 암흑바다라고 그 당시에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거기까지 가서 그 이상을 넘어가는 건 죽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저희 그 아파트에 있는 일종의 작은 둘레길입니다. 그래서 이 왔다 갔다 왕복을 하면 상당히 나름 운동도 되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그 목동 운동장으로 가려고 했는데 소음이 좀 있잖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펜스를 쳐놔서 그런 소음도 상대적으로 좀 적게 들리는, 아침에 한 여기 한 5, 6번만 돌아다녀도 꽤 운동이 되곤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우리 엔리케 왕자가 만든 대단한 그 배가 있죠. 우리 그 이말년 선생님이랑도 제가 가면서 봤던 그 범선, 돛이 달린 범선, 포르투갈식 범선인 캐라벨을 우리 엔리케 왕자를 통해서 만들게 됩니다. 대항해 시대라는 그 게임에서도 캐라벨이란 이름이 나온다고 그러죠. 캐라벨을 우리 엔리케 왕자를 통해서 만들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캐라벨이란 배는 어떤 배인지 한번 보자면요. 그 당시에 장사배들은 잔잔한 지중해만 다녔죠. 그래서 험한 바다 탐험에는 별로 쓸모가 없었는데 맞바람, 역풍을 헤쳐가며 거센 파도를 뚫고 나아가는 그런 배, 캐라벨이 그런 배였던 거죠. 길이 20m, 그리고 너비 7, 8m의 작은 배지만 당시 최고의 원양 탐사선, 한 20m 정도니까 그렇게 큰 배는 아닌 거죠. 그래서 한 20m 정도의 길이, 그리고 너비 7, 8m니까 많은 사람이 타는 그런 배들은 아니었던 거죠. 하지만 이 삼각돛이라는 것을 달아서 맞바람을 안고 갈 수 있게 만든 그런 대단한 배다라고, 우리가 시작은 그렇지만 이 항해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배도 굉장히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삼각돛, 제가 이제 그 침착맨 기타큐슈 여행에서 삼각돛과 사각돛을 설명하면서 이걸 거꾸로 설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삼각돛이 우리가 맞바람을 안고 갈 수 있게, 기존에는 이제 사각돛 중심으로 잔잔한 그런 지중해 였다면, 우리가 이제 삼각돛을 달아서 맞바람을 안고 갈 수 있게 이렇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콜럼부스도 실질적으로 이 캐라벨을 이용을 했습니다. 콜럼부스가 이제 그 스페인의 이사벨라 여왕한테 허락을 받죠. 나 저 인도에 가서 금과 향신료를 찾아올게. 제발 나를 지원해다오. 그런데 이제 이사벨라 여왕 측에서는 뭐 약간 반신반의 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처음에는 많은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 후에 이제 콜럼부스가 몇 차례 더 항해를 하면서 이 항해 인력들이 굉장히 늘고, 결국 콜럼부스는 그 뜻하던 인도를 발견하지 못했고 또 금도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불운을 겪게 되는데요. 어찌됐든 이 콜럼부스도 캐라벨 두 척 그리고 캐렉 한 척으로 아메리카를 향해 가는 거죠. 그 산타 마리아호, 핀타호, 니나호라는 세 척의 배, 그리고 약 90명의 승조원을 데리고 스페인 항구를 떠나서 이 인도를 향합니다. 근데 인도라고 발견했던 곳은 인도가 아니라 아메리카였던 거죠. 캐라벨은 삼각돛 3개를 달아서 맞바람과 거친 파도를 헤치고 나갔고요. 캐렉은 캐라벨보다 크고 삼각돛, 여기에 사각돛을 달아서 역풍뿐만 아니라 사각돛으로 순풍에 빨리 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든 캐렉과 캐라벨을 통해서 우리가 콜럼부스 대항해 시대를 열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엔리케한테 영감을 준 인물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바로 마르코 폴로죠. 마르코 폴로는 우리가 동방견문록이라는 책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1254년에서 1324년까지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탈리아 베네치아의 상인 출신인데요. 그런데 이제 중국 쪽으로 길을 가다가 길을 잃어버려요. 그러면서 이 원나라의 그 황제죠. 쿠빌라이 칸의 총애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서양 사람에 대한 궁금증과 그리고 서양 문물, 특히 베네치아라는 곳이 그 당시에 서양의 가장 그 무역과 경제가 발전한 그런 중심 도시 중에 하나죠. 피렌체와 함께. 그러다 보니까 베네치아의 그 화려한 어떤 유럽의 문화를 알고 싶었던 그 원나라의 황제 쿠빌라이 칸이 자기 옆에 두고 계속 관직도 주고 이렇게 총애를 했습니다. 무려 17년간을 원나라에서 살게 되는데요. 이 마르코 폴로는 이 본인의 동네인 이탈리아로, 특히 그 도시국가인 베네치아, 자기 고향으로 무척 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원나라 공주가 마침 이제 멀리 시집을 가게 됐는데 그 시집 가는 길에 여행 안내자, 내가 그 길을 안다, 내가 인도해 주마 라고 해서 자기 그 딸내미를 또 이 황제가 보내는데 길을 잘 아는 우리 마르코 폴로를 보내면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마르코 폴로가 원나라 공주의 시집 가는데 동행을 합니다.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결국 우리 마르코 폴로가 본인이 그렇게 고대하던 고향으로 17년이 넘어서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도시국가인 이탈리아 베네치아가 제노바랑 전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전쟁을 통해서 결국 이 마르코 폴로가 이 제노바의 감옥에 갇히게 되는 그런 슬픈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옥중에서 이 마르코 폴로가 마침 그 작가를 만나요. 그러면서 본인이 그 원나라에서 경험한 그런 동방 쪽에서 경험한, 그렇죠, 중국이나 뭐 이런 데에서 자기가 여행하면서 그리고 생활하면서 겪었던 그런 것들을 구술하게 하고, 그게 동방견문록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동방견문록이라고 원래 제목이 되어 있었던 건 아니고요. 이 이름을 붙인 건 일본인들이 동방 쪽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한다, 그래서 동방견문록이라고 붙이게 된 게 오늘까지 이르렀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동방견문록에 또 재밌는 건 그 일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돈의 역사 측면에서 이 동방견문록이 가지는 의미 또 하나 보자면은요, 우리가 이 중국어로 일본을 일컫는 그런 발음, 그러니까 중국어로 그 당시에 일본을 지펀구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현재 그 재팬, 일본 사람들은 니폰, 니혼으로 불리기를 원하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이 일본을 중국어로 발음하면 지펀구가 됐고, 그거를 이제 그 마르코 폴로가 이 동방견문록의 지팡구라고 기록을 했는데요. 황금의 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황금의 섬 지팡구의 왕은 모두 순금으로 만든 궁전에 살고 있고요. 사람들이 아이들을 잡아먹는다, 뭐 이렇게 기술을 하고 있어요. 이 황금이 넘치는 땅이다. 아마 초가집의 볏집을 보고 이 굉장히 일본을 황금의 땅이라고 여기지 않았나라고 오해를 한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일본은 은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은광 개발을 활발하게 했는데, 좀 안타까운 점은 그 은광 개발 기술을 우리나라의 선조들이 개발을 하고 그 기술을 조선이 크게 받아들이고 발전시키지 않자 일본으로 넘어가서 결국 은을 강하게 개발을 하게 됐다. 뭐 이런 슬픈 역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행이라고 하잖아요. 은행. 뭐 예를 들면 생각해보면 금본위제에서 우리가 금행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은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 일본에서 그 은이 많이 발전되고 은본위제인 일본을 따라서 그 돈을 맡기면 이자를 주는 그런 사업을 하는 곳을 은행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보이실지 모르지만 이 마르코 폴로의 그 이동 경로예요. 그 당시에 마르코 폴로가 굉장히 많이 돌아다닌 거죠. 이탈리아로부터 중국, 그리고 싱가포르, 뭐 인도 걸칠 거 없이 여러 군데를 이동하다가 결국에 전쟁의 한가운데에 휘몰리면서 중국에 남게 되는 그런 역사를 가진 마르코 폴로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우리가 동방 견문록까지 알아봤고요. 다음에 이제 콜럼부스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뭐 콜럼부스의 달걀 이야기도 아시죠? 그래서 콜럼부스가 달걀을 세워보라 하니까 다들 달걀이 어떻게 세워지냐, 그래서 이렇게 달걀을 밑을 탁 저 위를 탁 때려서 달걀을 좀 부러뜨려서 이 달걀을 세우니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사람들이 하니까 콜럼버스가 맨 처음 시도하는 게 어렵지 누구나 그걸 보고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어떤 그런 도전 정신 이런 거를 이야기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요. 그 스페인 이사벨라 여왕, 대단한 사람이죠. 남편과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스페인 밑쪽에 있는 그라나다 지역을 통일을 한 그런 스페인 통일의 어떤 기반이 됐던 그런 여왕입니다. 1492년, 굉장히 중요한 그런 해죠. 이사벨라 여왕이 스페인을 통일한 해가 1492년이고요. 그 1492년에 우리 콜럼부스를 그 아메리카로 보낸 그 해도 1492년입니다. 스페인을 최초로 통일한 이사벨라 여왕은 후원을 해줬는데 죄수들을 선원으로 써준 거죠. 어차피 여기서 죽느니 배 타고 가서 혹여 모를 삶을 누려보는 게 어떻겠느냐 그러면서 죄인들을 이 방면을 해주는 대신 배를 타게 하는, 배를 타는 것 자체가 그 당시에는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 특히 식수 문제가 굉장히 골치가 아파요. 물을 가득 싣고 가지만 이 뜨거운 햇볕에 이 물이 녹조 현상이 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물을 못 먹어서 힘들어하는 대신 이제 술을, 독주를 많이 배에 태워 가지고 가는 거예요. 목이 마를 때마다 술을 먹으면서 갈증을 해소하는. 그래서 결국은 이 선원들이 맨날 취해 있는 거죠. 술만 먹다가. 그래서 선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고급진 위스키를 주로 먹고요. 이 선원들은 좀 저렴한 럼주, 사탕수수로 만든 럼주를 주로 먹게 되는 거예요. 럼주가 도수는 굉장히 높은데 이 사탕수수로 만들어서 가격도 좀 저렴하고요. 그리고 상하지 않고, 뭐 포도주나 맥주 이런 것들은 도수가 낮아가지고 바로 또 상해버리기 때문에 이 독주를 실을 수밖에 없었던 그 선원들의 애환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사벨라 그 여왕이 죄수를 지원해주고 그 배도 두 척 이렇게 지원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콜럼버스는 1451년에서 1506년까지 한 55년 정도 살았는데요. 이탈리아 사람이에요. 그 서쪽으로 가면 그 마르코 폴로가 이야기한 동방 견문록에서 이야기한 지판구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인도 밑에 지판구가 있기 때문에 인도를 찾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겠죠. 그래서 황금의 땅, 엘도라도의 땅, 그 지판구를 찾아서 총 4번의 항해를 시작하게 됩니다. 한 처음에 100여일간의 항해 일지에 금이라는 단어를 무려 65번이나 언급할 정도로 금을 찾아야 돼. 나는 그 금을 찾아가서 벼락부자가 돼야 돼. 그리고 그 이사벨